여러분 안녕하세요, 머하맨입니다. 오늘은 백종원 더블치즈 함박 정식을 준비했어요. 씨유에서 판매 중이고요. 가격은 육천오백 원입니다. 총 내용량은 사백팔십칠 그램이고 총 열량은 구백구십 킬로칼로리예요. 열량이 엄청 높네요. 도시락에서 구백구십 킬로칼로리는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조리 방법은 이거를 제거하시고 전자레인지에 가정용 이 분, 점포용 일 분 사십 초간 데워주시면 됩니다.
구독과 좋아요, 광고 클릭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
짜잔! 구성은 함박스테이크 두 덩어리, 볶음밥, 파인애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포크 수저는 제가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빼고 집에서 사용하는 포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구성이 지금 음, 비싼 건지 싼 건지를 제가 가늠을 못 하겠네요. 일단 먹어보고, 근데 솔직히 좀 뭔가 좀 부실해 보이죠? 반찬도 없고 그냥 오로지 함박스테이크에 볶음밥, 파인애플은 그냥 간식이라고 봐야겠죠. 함박스테이크 소스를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소스가, 와, 소스가 엄청 매워요. 제가 자세히 못 봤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게 불닭 소스더라고요. 미트볼 소스에 불닭 소스가 들어간 것 같아요. 엄청 매워요. 제가 맵찔이라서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과연 이걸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근이랑 콩이랑 옥수수랑, 이거는 제가 뭔지를 모르겠는데 아무튼 고추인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이상한 야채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. 맛을 한번 볼게요. 아, 이게 무슨 맛이야? 볶음밥은 야채 볶음밥 맛이긴 한데 달달하면서 옥수수 맛도 나고 당근 맛도 나고, 그렇다고 막 짜지는 않아요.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. 그냥 그럭저럭 먹을만 해요. 다음으로 좀 겁나긴 하는데 함박스테이크를 한번, 고기만 먹으려고 했더니 소스가 다 찍혀, 다 발라져 있어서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고기의 식감은 나름 괜찮아요. 질기지도 않고, 그렇다고 뭐 잡내가 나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소스가 너무 매워요. 가격 대비 나름 함박스테이크를 잘 만들어 놨네요. 근데 너무 매워서 못 먹겠어요. 그래서 볶음밥하고 같이 먹나 봐요. 볶음밥이 살짝 좀 매운맛을 좀 중화시켜주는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맵기는 한데 맛있어요. 하, 맵다. 고기가 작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네요. 육천오백 원에 어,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파인애플이 너무 맛있네요. 그냥 파인애플이 입안에서 살살 녹네요, 녹아요. 이 중에서 파인애플이 최고네요.
그럼 최종 평가를 해보겠습니다. 육천오백 원에 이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함박스테이크도 두껍게 잘 만들었고요. 양이 되게 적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. 그리고 소스가 좀 되게 맵긴 하지만 맛있게 매운 맛이에요. 이 볶음밥이 음, 함박스테이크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줘서 의외로 이 조합이 상당히 괜찮았어요. 매운 거 좋아하시거나 함박스테이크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